오강열의 굿모닝 펌 시작합니다. 오늘의 말씀은 연화 정도의 차이점에 대하여 다섯, 아이론펌을 연화를 가장 많이 보아야 하는 이유 두 가지. 먼저 winding한 부분은 상대적으로 컬이 잘 나오지만 늦게 winding한 부분이 컬이 늘어지는 원인은 자연산화가 원인입니다. 연화 후 자연방치 시 자연산화를 꼭 계산해야 하는 이유입니다. 둘째, winding 시간이 지남에 따라 모발에 남겨진 수분이 실온과 체온에 의하여 마르면서 모발 내부에서는 많은 화학 반응이 생겨 수소 결합이 재결합되면서 컬이 늘어진 형태로 기억 산화되는 것입니다. 위 두 가지 문제 때문에 winding 시간이 가장 많이 소요되는 아이론의 연화를 가장 많이 보는 이유입니다. winding 시간이 가장 많이 소요되는 펌이 아이론 펌입니다. 연화 후 자연 산화와 모발에 남겨진 수분 증발을 최대한 억제하여 수소 결합의 재결합을 늦춰야 합니다. 이상 끝! 오늘 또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고맙습니다.